다양한 문화를 가진 일곱 가족이 모였습니다. 사는 곳도 나이도 다른 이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천삼백구십이 년에 임금이 되셨어요.
한국의 역사와 전통을 체험하며 즐거움을 나누기 위한 특별한 여행 때문인데요. 가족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 서로를 생각해보는 뜻깊었던 시간. 그들의 즐거운 여행, 함께 떠나볼까요? 토요일 오전, 평소 같으면 아이들은 꿈나라에 있을 시간이어서 그런지 조금은 피곤해 보이지만 오랜만에 가족여행에 들뜬 마음은 감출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다문화 가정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구로 보면 한 삼 퍼센트 차지할 정도로 많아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같이 살면서 그 우리의 문화를 제대로 인식하기가 쉽지 않는, 그리고 교육받기도 또 쉽지 않는 그런, 어, 가정에 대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여행을 함께할 일곱 가족을 소개해볼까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장올가 씨 가족, 이웃나라 일본에서 온 나카무라 카즈미 씨 가족, 귀여운 딸과 함께 여행 온 왕웨이 씨 가족, 든든한 두 아들과 함께 온 최선혜 씨 가족, 귀여운 커플 모자를 쓴 혼다 케이코 씨 가족, 할머니까지 함께 온 왕리리 씨 가족, 드넓은 초원 몽골에서 온 김은지 씨 가족. 도착한 곳은 대한민국의 심장 경복궁. 잠을 청하던 모습은 어디 가고 어느새 신이 난 아이들. 하늘은 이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야속하게도 빗방울을 떨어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예은이는 행복한 미소로 깃발을 흔들며 포즈를 취해줍니다. 경복궁의 백미는 하루 세 번 펼쳐지는 수문장 교대식입니다. 비가 내렸지만 다행히 진행됐는데요. 수문장 교대식은 경복궁에서 가장 큰 볼거리로 우리의 문화를 느낄 수 있는 행사입니다.
단체 여행에서 기본은 바로 인원 체크죠. 기분 좋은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자원봉사팀도 열심히 행사를 돕고 있습니다. 드디어 첫 번째 여행 코스인 경복궁 안으로 향합니다.
천삼백구십이 년에 임금이 되셨어요. 자, 그리고 나서 임금이 되는데 어디서 됐냐면 바로 이곳 경복궁에서 즉위식을 한 게 아니라 개경에 있는 수창궁이라는 고려의 궁궐에서 임금이 되셨어요. 조선이라는 나라가 세워지기 전에 나라가 있었는데 그게 어느 나라였... 아, 고조선. 네. 맞습니다. 고려 맞췄습니다.
재미있는 시간을 뒤로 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는데요. 내리는 비는 걱정스럽게도 점점 더 굵은 빗방울로 변해갑니다. 그런데 표정들을 보니 이 가족들에게 비는 아무 문제도 아닌 것 같네요. 사실 다문화 가족의 삶은 이따금 소낙비가 내리는 것처럼 불현듯 장애물이 자주 나타나곤 합니다. 그럴 때면 좌절도 하고 가족과 함께 이겨내기도 합니다.
한국에서 이런 부분을 좀 배려해줬으면 좋겠다 한다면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예.
음, 근데 솔직히 일본은 그렇지 않은데, 그러니까 뭐 뭐지?
음, 예,
세- 생신국 말고 뭐- 뭐라고 하나? 천신국 말고 한글로 뭐라고 하나? 약간 어려운 나라에서 오는 분들한테 약간 또 우습게가 아니고 좀 뭐 그렇게 느낄 수도 있으니까 다른 나라 아 후지구 에에에에 에 그런 부분이 조금 가끔씩 느낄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마음이 아플 수가 있어요.
예. 아, 예, 예, 예. 저저 어떻게 보면 후진국에서 온 사람들에 대한 대우, 예, 예. 아, 아, 그렇죠. 예, 예.
<laughs> 예.
아, 근데 일본에서 오셨으면 그런 시선 좀 덜 하실 텐데.
그런 부분이 없지만 그 대신 <laughs> 역사 때문에 좀 뭐, 예, 한국, 예, 그런 부분이 가는데, 저도 솔직히 그 일본에 있을 때 모르는 거는 한국에 와서 역사는 사실인 거는 알고, 좀 미안하다는 마음도 그 솔직히 갖고 있고.
예. 그렇죠. 한일 감정이라는 거. 그렇죠. 음, 예. 아, <laughs> 예, 예.
이 신무문을 통과해서 나가면 바로 청와대, 지금 현 대통령이 살고 계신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경복궁과 청와대가 연결돼 있다는 놀라운 소식. 이곳을 통과하면 우리가 티비에서만 보던 우리나라 대통령이 사는 청와대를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청와대를 배경으로 맨 처음 하는 것은 바로 기념사진 찍기. 대한민국의 심장인 경복궁을 지나 대통령이 사는 청와대까지. 나의 조국은 대한민국이고 나의 국적은 한국이라는 사실을 모두가 오늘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내렸던 비는 어느새 그치고 청와대 사랑채 마당이 가족들을 맞이합니다. 조형물에서도 우리나라의 상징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국민의 편의 제공을 위해 이천십 년 개관한 청와대 사랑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자마자 가족들을 반겨주는 건 대한민국의 대통령. 우리나라 광복 칠십 년 이후의 역대 대통령들의 모습도 보이네요. 아이들은 사랑채에서 처음으로 우리나라의 대통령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도 가져봅니다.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이곳저곳을 구경하는 아이들. 집무실을 재현한 곳에서 직접 대통령이 되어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에 대한 꿈을 키우는 아이들. 대통령이 된다면 어떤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을까요?
국민을, 국민들을 위하여 쌀을 보관하고 어려운 일이 당하면 가가지고 직접 도와줄 거예요. 어, 또.
음.
그리고 사람들이 뭐 불편하거나 기부할 일일 때는 기부하고 네팔 대, 대지진처럼 나라를 위한 일이라면 할 거예요.
점점 흥미진진한 여행. 다음 간 곳은 어디일까요? 도착한 곳은 고양시에 위치한 아쿠아리움. 수천 가지의 물고기와 해상 식물들을 구경할 수 있는 이곳에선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다들 한껏 기분이 업된 모습인데요. 늘 가까운 곳에 있으면서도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아쿠아리움. 왜 진작 오지 못했는지 아이들에게 이곳은 온통 신기한 것들 투성입니다. 아쿠아리움의 꽃이라 불리는 잠수쇼를 구경하는 가족들. 멋진 수중 이벤트에 모두들 감탄을 감추지 못합니다. 어른아이 할 거 없이 동심으로 돌아갔던 시간. 아쿠아리움의 물고기처럼 자유롭게 오늘 하루를 가족들과 함께 보냈습니다. 가족의 사랑을 느끼며 그리고 친한 친구가 생겨서 더욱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평상시에 어떻게 가족 간 여행 자주 하세요?
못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니, 못하신 이유는요?
서로 이제 시간도 안 맞고 그래서 이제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여행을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랜만에 하는 거기도 하고 그러니까 좋고 다, 다음에도 또 왔으면 좋겠어요.
그 엄마 아빠한테 꼭 하고 싶은 말.
네? 앞으로 여행 자주 갑시다.
하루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이들은 아이들끼리, 엄마들은 엄마들끼리 서로를 알아가고 함께하며 함께 걷는 그 길에 동반자가 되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함께 어울리고 함께 웃으며 동행했던 오늘의 짧지만 긴 여행은 서로 다른 나라, 다른 곳에서 살던 이들을 친구로 만들었습니다. 불편한 시선, 빡빡한 일상을 뒤로하고 행복을 같이 함께할 친구를 만난 오늘 하루는 그리 짧은 시간은 아니었나 봅니다.
행복의 파랑새를 찾으러 어디까지 가봤나요? 파랑새는 항상 집안에 있는 법이죠.
그래, 행복은 바로 너희 곁에 있단다, 친구들.
바로 우리 가족들처럼 말이에요.
아빠가 회사 일 때문에 바쁘신데요. 음. 이렇게 휴가 때는요 꼭 왔으면 좋겠어요, 같이.
아, 항상 그 다문화 센터에서도 다른 나라 친, 그 어머님들을 만날 기회도 있긴 있는데 그럴 때밖에 만날 수가 없으니까 오늘 오랜만에 만나는 다른 나라 그 친구들 어, 어머님들도 있어서 너무 반갑고 재밌었습니다. 예.
네, 오늘은 이렇게 기회를 주시고 너무 너무 잘, 잘 돌봐주시고 봐주시고 이제 너무 사랑을 많이 받는 날이었어요.
어, 이런 좋은 기회를 이렇게 마련해 주셔서 <laughs> 어, 청와대도 못 가봤었는데 이번 기회에 다녀와 갖고 소원 푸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어떤 거였어요?
음, 경복궁에 대해서 이렇게 잘 소개해 주셔 갖고 경복궁에 대해서 한번 더 어, 대한민국에 대해 더 한번 다 자세하게 알게 됐고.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면서 끝내볼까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태어난 나라는 다르지만 각자의 문화도 다르지만 오늘 한자리에 모여 같이 여행하며 한국 사람으로 한국의 전통을 느껴보고 직접 체험했던 오늘 하루. 가족이 함께하면 더 행복한 이유를 느껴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처음 만난 가족들도 이제는 서로에게 좋은 친구로 남게 되었습니다.